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이재명. 네, 반갑습니다. 작곡가 윤일상입니다. 네, 제가 네? 뭐라고요? 양말? 선 넘네. <laughs> 제가 잠을 못 자고 왔습니다, 지금. 예, 밤샘 작업하느라 잠을 못 잤는데, 부천은 또 저 아내가 여기서 학창시절을 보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따뜻한 곳입니다, 여러분. 부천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부천. 예. 네, <laughs> 사랑합니다. 자, 제 곡 사랑하신다고 그러신 분, 제가 작곡한 노래, 어떤 노래? 어? 보고 싶다. 애인이 있어요. 아모르 파티. 그리고 최근엔 드라마 음악 감독으로 열심히 활동 중입니다. 지난 대선 제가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하기 위해서 유세차에 올랐는데, 그로부터 3년 후에 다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제가 당시 이재명 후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38년 전으로 돌아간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스베이더에 출연해서 그 얘기를 했는데요. 근데 38년 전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100년 전으로 돌아갈 뻔했습니다. 그죠? 급기야 시민을 총칼로 죽이는 쿠데타를 일으키고 내란까지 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거기까지 제가 예상하지 못했어요. 정말 암담한 3년이었는데요. 이 지금 대선이 왜 생겼습니까, 여러분? 왜 생겼어요? 언론분들이 이 얘기를 잘 안 하시던데 내란 때문에 생긴 대선입니다. 그래서 제가 3년 만에 왔잖아요. 5년 만에 오는 게 아니고. 예, 근데 무슨 자격으로 내란에 적극 동조하고 방조한 분들이 다 대통령 후보로 나오는지 참 답답한데. 네? 네, <laughs> 맞습니다. 근데 정말 무서운 건요, 여러분. 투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투표하지 않으면 다시 패배합니다. 투표하지 않으면 다시 내란 우두머리가 돌아오고, 투표 잘못하면 무려 국민 투표의 결과로 다시 내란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면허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제대로 누구에게 투표해야 됩니까? 누구에게? 다시 더 크게! 이재명! 네. 이번 선거는 단순히 정권 교체의 선거가 아닙니다. 내란 세력이 정권을 연장해 또다시 암흑의 세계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민주 세력이 내란을 종식시키고 위기를 극복해서 국민 주권의 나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느냐. 그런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손에 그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정답은 굉장히 쉽죠, 이번 선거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안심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너무 많이 말이 안 되는 일이 많이 벌어졌어요. 제가 진짜 12월 3일부터 지금까지 잠을 거의 작업하느라 못 자고 나라 걱정돼서 못 자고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불안감을 가지고 막 불안감을 조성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끝까지 집중하고 노력해야지 발 뻗고 잘 수 있다. 예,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딱 3명한테만 밭갈이 잘할 수 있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여기 온다니까 물어보십니다. 너같이 음악하는 애가 왜 이런 데 올라가냐? 너 잘 나가잖아. 왜 너 같은 사람이 왜? 근데 저는 대중음악 작곡가입니다. 대중예술가입니다. 대중예술가에서 서민의 삶을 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서민의 삶이 안정되지 않으면 대중음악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할 수조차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예술은 또 그 사회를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서민이 삶의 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비로소 예술이 싹을 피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민의 삶을 안정시킬 수 있는 문화 강국을 만들 수 있는, 다시 뛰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누굽니까?
압도적인 응징으로 역사적인 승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주변 사람들한테. 이념이 아니고 이익을 위해서 투표해달라. 이익을 위해서. 이익이 뭡니까? 내가 잘 사는 거, 내 이웃이 잘 사는 거, 우리 아이들이 잘 사는 거, 그리고 대한민국이 성장하는 거, 그게 이익 아닙니까? 국내외적 경제, 외교, 문화적 위기를 타개할 단 한 사람, 이재명 후보에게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악가는 음악만, 학생은 공부만, 사업가는 사업만 열심히 해도, 정치에 신경 쓰지 않아도 잘 살아갈 수 있는 사회, 그런 정상적인 나라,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 이끌 리더, 그렇죠, 이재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실 거죠? 성남시를 눈부시게 성장시킨 사람 누굽니까? 경기도를 최고로 발전시킨 사람이 누굽니까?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리더가 누굽니까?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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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도. 고맙습니다.
윤일상 선생님, 제 옆에 좀 서주세요. <laughs> 연설 잘하시죠? 저도 그 국회의원 하기 전에 방송국에 있었어요. 앵커도 하면서 했는데 예전에 음악 프로그램도 한번 진행을 했었거든요, 제가요. 그런데 우리 윤일상 선생님의 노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떤 노래 좋아하십니까?
먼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laughs>
끝사랑. <laughs>
김범수 씨가 워낙 노래 잘하잖아요.
네, 나타나도 있었죠.
근데 저는 이제 그 얘기를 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작곡가도 이제 그 심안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보는 눈, 그 선택할 수 있는 힘, 그죠?
네. 신미한, 네네네.
심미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사실 이제 정치인도 그런 눈이 있어야 되는 건데 윤일상 선생님이 가수들 이 노래는 누구에게 맞다.
맞습니다.
근데 딱 볼 때 대한민국에게는 누구에게 맡겨줘야 되는 것인지 그 심미안이 있다고 하면 어떻게 보셨어요?
문득 이 이름이 떠오르네요.
<laughs>
이 이재명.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음악을 하거나 느낌이 있을 때 저 사람하고 코드가 맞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음악 작곡가로서 감정적인 거나 감성적인 걸 볼 때 나에게 이재명 후보가 이런 것이 가장 맞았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이재명 후보를 처음 본 거는 성남시장 시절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시절에 전 사실 지난번 촛불 집회 기억하시죠?
예.
촛불 집회를 두 번 빼놓고 다 나갔어요. 제가 마스크 쓰고 선글라스 끼고 다 나갔는데 그때 우연히 이제 연설하시는 걸 봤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그때부터 반했습니다.
예.
근데 이재명 후보님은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경청하는 리더.
그렇죠.
절대 자기 얘기를 먼저 하지 않고 일단 사람 무조건 상대방 얘기를 듣고 그걸 흡수가 굉장히 빨라요. 그 모든 지식에 대해서 잘 듣기 때문에 잘 실천할 수 있고 무엇보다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킬 약속만 합니다. 예, 그건 제가 보증할 수가 있어요. 누구처럼 빈정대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우리 윤일상 선생님 노래 중에 보고 싶다라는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 제가 이재명 후보님을 옆에서 같이 정치하면서 지켜볼 때 몇 번 이제 눈